네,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스타시티 이 박을 할 거고, deluxe twin sea view? 한테 사 인 기준 일 박에 팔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여기 가성비로 일 점 오 박 잡았는데 일단 뭐 느낌은 일단 좋습니다. 자, 여기는 구백구 호입니다. 여기 스타시티고 deluxe twin sea view입니다. 어, 일단 방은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생겼고, 퀸 베드 하나랑 싱글 베드 하나 있는 것 같고, 어, 여기는 지금 이 박에 십오만 구천 원에 예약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로 지금 현재 저희는 구 층인데, 여기 보면은 멀리 바다가 보이는, 보이긴 하는데 빈펄 beachfront view. 그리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의자랑 테이블 있는 것 같고, 어, 티비, 어, 티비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에어컨도 틀어야 할 것 같은데, 여기 뭐 이렇게 커피 내놓은 거 있고, 어, 또 샤워 부스하고 그렇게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메니티는 이런 식으로 예, 있네요. 좀 창피하게 이렇게 보면은 화장실이 다 보이는 구조입니다. 여기에 이제 냉장고가 있을 것 같은데, 냉장고에는 아! <laughs> 냉장고 아무것도 없는데? 아래 마트에서 사갖고 와야 되나 보다. 여기 보면 금고도 있습니다. 금고. 그리고 예, 가운 있고. 물은 유로겠죠? 물 유로인가 이거? 물 두 개 있습니다. 네, 마지막 날 호텔입니다. 마지막 날 호텔을 스타시티에 또 잡았는데, 그 이유는 빈펄 beachfront 바로 옆이라 잡았습니다. 여기가 지금 deluxe twin room이거든요. 근데 첫날 호텔보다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한데 뭔가 이게 인덕션 사용은 안 되죠. 이렇게 뭐 샤워 수전도 있고, 특히 여기 보니까 선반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첫날에 비해서
그거는 저쪽이었지. 이쪽 아니야.
침대가 좀 작아지긴 해서 이런 식으로. 음, 좋아요. 좋네요. 그리고 여기 view가 첫날 view보다 여기가 더 좋아요. view는.
첫날은 view가 없었지, 거의.
어,
그냥 빈펄 view였지.
좋네 여기도. deluxe twin room도 좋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스타시티 조식당입니다. 어, 조식당 규모가 상당히 커서 지금 상당히 당황했습니다. 엄청 넓네요. 여기 일 층도 이 층도 있고 지금 일 층도 내려가면 있고, 그에 비해서 생각보다 음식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뭐 여기 이런 식으로 있고, 이쪽에 보면 즉석 코너에 뭐 쌀국수, 계란 종류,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뭐 샌드위치, 밤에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 있는 것 같고요.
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쪽에는 음료류 있는 것 같고, 어, 음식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메인 요리인데 메인 요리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 여기 죽, 그리고 여기 뭐 감자, 소세지, 어, 정말 여기 맛없더라고요. 간이 하나도 안 되고. 베이컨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볶음밥 있는데 볶음밥도 어, 평상시 저희가 보던 볶음밥은 아닌 것 같고, 요거는 돼지 갈비 같은데, 예, 너무 질깁니다. 스파게티, 만두 같은 거, 예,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여기 안에도 또, 어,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구성, 한국 사람들은 다 패키지가 다 떠났을까요? 보니까 지금 다 거의 뭐 러시아 쪽 사람들 많은 것 같고 베트남 현지인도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층인데 view가 좋아요. <laughs> 네, 바로 앞에 해변이 보이고, 여기 좀 세일링 클럽 같은데 어제 시끄럽다고 했는데 시끄럽지는 않은 것 같고, 조식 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혜민이 밥 먹고 있어?
맛있게.
오늘 자동차 달려가잖아.
어, 여기는 스타시티 호텔의 부대시설 삼 층에 있는 수영장입니다. 일단 저희 룸에서 보이는데 이거는 좀 작아 보이는데 여기 보니까 사 점 이 미터, 영 점 사이 미터의 유아풀도 있고 베드가 정말 많은데요. 아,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또 베드가 있고, 풀장은 여기 보면 수민이 <laughs> 무릎에 오는 풀장하고 여기 메인 풀장인데 작습니다. 보니까 메인 풀장 깊이는 일 점 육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, 저기 보면 저희가 지금 예, 멜리아 beachfront 수영장인데 저희는 정말 커 보이 <laughs> 좋아 보이는데 어, 많이 초라해 보이긴 합니다. 근데 가격이 뭐 저기하고 거의 수배 차이니까. 그리고 여기 보니까 지금 룸 서비스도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룸 서비스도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수영장은 작은데 사람은 많고 이렇게 우리 비치 베드가 많아서 어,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룸 서비스도 비싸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맥주 타이거 비어 세 개에 팔천 원 정도 하는 것 같고, 근데 숨을 너무 오래 참는 거 아니야?
어?
숨을 너무 오래, 너무 오래 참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 정도면 괜찮아.
예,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하나의 부대시설, 예, 짐이 있습니다. 짐. 동남아 호텔에는 그래도 짐이 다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러닝머신 두 개 있고, 근데 거의 뭐 사용하는 건 잘 못 봤습니다. 예.
구독, 좋아요, 주세요. 아!